만천곤충박물관 사 층 곤충표본 전시 판매장입니다. 음, 그렇구나. 아, 어? 뭐지? 뭐지? 아, 유튜브 만천곤충박물관 구독과 좋아요는 만천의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아하, 야, 이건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강호씨 손 하나 한번 얹어봐 주세요. 위에다가 크기가. 자, 아이고, 이게 이게 도대체 이게 뭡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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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네시아에서 이런 박스가 도착했습니다. 근데 크기가 정말 메롱입니다. 근데 요새 그 인도네시아 쪽에서 수출하기가 쉽지 않은가 봅니다. 그래서 그래서 곤충 언박싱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참나원. 이렇게 작은 박스가 왔습니다. 그런데 이 박스 하나가 사십 불이네. 사십 불. 사십 불. 그럼 거의 육만 원이야. 저 안에 곤충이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육만 원 주고 시작합니다. 이거 암만 해도 이 인도네시아 좀 문제가 있는데 나만 그런가 한번 조사를 해봐야겠습니다. 이 안에 만약에 진짜 영 점 오 불짜리 곤충이 들어있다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는, 예? 뭡니까?
또 새로운 열쇠고리.
어라? 이건 또 뭐야? 어, 이거 재밌는데 이거는? 이거 무슨 만화 캐릭터 같은 건데?
예, 예, 도라에몽이라고 하는 그건데 열쇠를 예,
아하, 아, 이게 도라에몽이에요? 도라에몽? <laughs> 도라에몽 요거 요거 선물로 주면 좋아하겠다.
새롭네요.
요거는 요거는 어떻게 그렇게 해서 한번 사용하는 걸로 하고 하고 자, 곤충이 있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과연 어떤 곤충이 들어간다. 제발 좋은 거, 제발 좋은 거, <laughs> 제발 좋은 거 한번 뒤집어 보세요.
예, 크기는 다양하게 있는 것 같은데
뭡니까?
어,
뭐예요?
아틀라스 암컷인가 본데
아틀라스? 아틀라스 코카스예요, 이거 도대체.
둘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생각에도 없던 거라서
가만히 있어봐라. 그러니까 이거 시키지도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떻게 이런 걸 보냈지 얘들이? 아, 코카스네. 코카스 암컷을 보냈네 갑자기. 어라? 어, 크기는 또 엄청 크네.
어
어, 근데 코카스 암컷을 시켰어 우리가?
아니 암컷은 아예 선택한 <laughs> 기억도 없긴
우리 이거 있잖아요. 어, 근데 이건 무지하게 크다. 와, 이거 한번 손에 한번 얹어보자. 야, 이거 진짜 크다.
거의 헤라클레스만한 거긴 하네.
와, 씨. 그러니까 야, 와, 헤라클레스만 해, 진짜 헤라클레스만 해. 근데 이게 느닷없이 왜, 어쨌든 한번 꺼내봐 주십시오. 느닷없이 지금 이, 이거 아틀라스도 아니고 코카스 맞습니다.
어
키론, 키론, 키론 잔센시의 암컷이 왜 보냈지?
이 말이 안 나.
우리 이거 있잖아요, 분명히.
예, 있죠. 굳이 필요가 없는 종류인데,
와, 정말 이해가 안 된다. 이해가 안 된다. 아하, 이렇게 크기, 크기 때문에 또 더군다나 이 박스에 들어가봤자 몇 마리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거를 육만 원을 주고 수입을 한다?
아,
야, 지금 인도네시아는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뭐, 별다른 게 계속 안 보이고, 암컷만 계속 나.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 코카서스 암컷이 뭐 키론이 우리가 많이 있으니까 암컷은 필요한 건 맞아요. 근데 우리가 암컷이 꽤 있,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예, 그래도 좀 적당하게는 있죠.
아, 근데 이걸 왜 보냈지? 참 신기한 일입니다. 참 이게 수입이라는 것이 그래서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 친구들이 보내줘야 되는데, 아하, 정말.
이건,
자, 잠깐 보겠습니다. 박스를. 뭐 다 벌써 바닥에 드러났네요.
예, 뭐 팔십 마리 넣었다고 써 있었는데, 예, 진짜인지는 한번 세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laughs> 아, 팔십 마리? 만약에 팔십 마리랑 팔십 마리면은 이게 육만 원이니까 거의 한 마리당 천 원꼴이야. 이게 말이 됩니까? 배송비만.
음, 예, 그렇죠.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야, 이거 진짜 심각하다, 이거. 인도네시아는 이거 좀 문제가 많네요. 문제가 많아요. 야, 이거, 이거 정말 이거 심각하네.
일단은, 이렇게 끝이고, 바닥에 그냥 또 열쇠고리만, 어, 이번 기타 모양이네.
하하. 에? 이건 또 뭐야? 이거 <laughs> 또 뭐야? 이것 값 받은 거 아니야, 혹시 얘들이? 이거 한번 조사를 해봐야겠네, 이거.
예, 한번 봐야겠네.
야, 예, 예쁘긴 되게 예쁘다, 이거. 오, 이게, 이거를 상, <laughs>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지금 이거를 얘들이 위에다가, 아래에다가 넣었다는 것은 그만큼 통관이 쉽지 않다는 소리입니다.
아,
통관이 쉽지 않다. 예. 참, 다리 같은 거 좀 보세요. 보시면 안에 넣어놓고. 야, 어쨌든 언박싱을 마쳤습니다. 작은 곤충 박스가 왔는데 그 안에는 참 암담하게도 키론 암컷만 잔뜩, 잔뜩도 아니지, 팔십 마리?
예, 일단 써있는 건 팔십 마리인데 한번 더 세봐야 될 것 같아요.
참 대략 한 팔십 마리 되는 것 같아요. 들어왔습니다. 어쨌든 키론 암컷 초대형도 있습니다. 이 초대형도 필요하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하여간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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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그렇게 해서라도 어떻게 좀 배송비를 뽑아야지.
예, 또 암컷도 큰 거 원하는 분들이 좀 있으면 한번.
이거 참 문제가 심각합니다. 자, 곤충 표본 언박싱. 오늘은 인도네시아에서 <laughs> 잔센시 암컷이 팔십 마리 이상 들어왔다는 소식입니다. 아, 참. 좀 좋은 곤충 언박싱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하하 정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